여러 나라 도시를 가르쳐주는 이정표가 보입니다. 문득 우리에게도 마음의 이정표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봅니다. 내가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인지, 언제까지 이 길을 가야 하는지 알 수 있도록 말이죠. 안녕하세요, loex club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로또 팔백칠십육 회 다음차 궁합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전에 저희 팔백칠십오 회 거 이제 점검을 해보니까 보시면 이제 궁합이 좋은 번호에서는 삼, 사, 십일, 삼십, 십삼, 십사, 이십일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일, 뭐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사십, 뭐 사십오 번이었는데요. 이 중에서 하나가 출연을 했습니다. 뭐 그렇게 좋은 성적은 아니죠. 아무래도 뭐 하나밖에 열네 개에 하나면 별거 없는 성적이고요. 어쨌든 하나가 출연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궁합이 약한 번호를 한번 보시면 궁합이 약한 번호에서는 뭐 열여섯 개가 선택이 됐는데 열여섯 개가 선택이 됐는데 그 중에서 세 개가 십구, 이십이, 사십사 번 세 개가 출연을 했습니다. 어, 뭐 이것만 하면 오히려 다음 궁합이 약한 번호, 약한 번호가 더 많이 출연한 걸로 보입니다. 뭐 궁합이 약한 번호에서 많이 출연했지만 어쨌든 이거를 이제 이용하실 때는 이제 궁합이 약한 번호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약한 번호에서는 여러분들이 다섯 개나 여섯 개의 숫자를 골리시고 나올 번호, 그 외를 제외수로 쓰는 방법이고요. 궁합이 좋은 번호는 그냥 표면적으로 여기서 다섯 개나 여섯 개를 골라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겁니다. 근데 또 제가 이제 뭐 수기로 한 때는 얘기도 드렸지만 이거를 어떤 이제 좀 더 패턴으로 쓰시고 싶은 분들은 뭐 저도 이렇게 쓰고 있지만 오 주나 오 주나 통계를 이렇게 봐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오 주 통계 보면 서른여섯 개의 번호지만 이제 요 중에서 다섯 개가 나온, 물론 대상수가 많죠, 많죠. 대상수가 많기 때문에 뭐 다섯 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숫자인데, 예를 들어 뭐 삼 주 통계로만 쓴다 해도 스물여덟 개 번호고 이 중에 네 개 번호 이렇게 선택이 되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오 주 통계를 하시고 오 주 통계를 가지고 뭐 다섯 개가 나왔다, 뭐 네 개가 나왔다, 서른 몇 개에서 뭐 몇 개가 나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없는 번호들 있죠. 여기 없는 번호를 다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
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. 자, 보시면 어, 여기 없는 번호들이죠. 오 주 통계에서 없는 번호들을 보시면 열세 개에 뭐 요번에는 뭐 팔, 구, 십팔 뭐 이렇게 열세 개네요. 구, 십이, 십삼, 십일 뭐 열 개, 뭐 열다섯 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물론 안 나오는 경우도 백칠십일 회 정도 됩니다. 이 중에 안 나오는 번호도 백칠십일 회 되지만 이 중에 뭐 열두 개의 두 개, 열세 개의 두 개 정도 나오는데, 중요한 건 제가 이 패턴을 쓰실 때는 여러분들이 뭐 단번대 제외든 십 번대 제외든 뭐 이십 번대 제외든 그 제외로 봤을 때의 확률로 한번 계산을 해서, 여러분들이 만약 단번대를 얻고 간다면 이 중에서 또 몇 개가 빠지나, 빠지지 않습니까? 그 빠지는 그 숫자를 감안하면 적은 숫자에서 당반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됩니다. 그냥 다음 차 궁합수와 그냥 요번 주 다음 차 궁합수가 있으니까 이 다음 차 궁합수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, 통계를 활용하셔 가지고 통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차 궁합수의 번호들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면 이제 뭐 좀 더 잘 나올 번호들을 한번 고를 수 있는 또 하나의 그게 되겠죠. 패턴이 되겠죠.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요 구, 번호 구간도 이렇게 보이시는 경우가 있어요. 여기서 안 나오는 번호 보시면 이십이 번, 이십삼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중에서 이제 이십이 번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. 요 보면 이십이 번이 요번에 나왔죠. 요 안 나온 번호들을, 길게 안 나온 번호들을 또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겁니다. 근데 이것까지 하기엔 제가 방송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해야 되니까 일단 제가 알려드리는 기본 소스는 이제 다음 차 궁합수를 알려드리고요. 이번 주 그걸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좀 더 다른 분석 패턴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 한번 다음 차 궁합수를 한번 알아봐야죠. 자, 그럼 팔백칠십육 회 다음 차 궁합수 한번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궁합이 높은 번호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번대는 일, 오, 육, 칠, 십 번대는 십, 십일, 십오, 십육, 십구 번, 그 다음에 이십 번대는 이십 번, 이십칠 번, 삼십 번대는 삼십사, 삼십팔, 사십 번대는 사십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 되겠습니다. 모두 열일곱 개의 번호가 선택됐고요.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이 나올 것 같은 이제 번호, 이제 나올 것 같은 번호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만 선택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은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쓰시고요. 물론 요, 요 지금 나오는 요 지금 계속 나왔던 거를 제가 표현을 해놨죠. 한 개, 두 개, 뭐 일 점 오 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보시고요. 꼭 아까도 말씀드린 이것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삼 주나 오 주 통계를 한번 내서 한번 여러분들이 어, 패턴을 만들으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궁합이 낮은 번호입니다. 궁합이 낮은 번호이고요. 지난주에는 세 개가 나왔었는데요. 단번 때는 구 번 하나 선택됐고요. 십 번 때는 십오, 십팔 번, 그 다음에 이십 번 때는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육, 이십구 번, 그 다음에 삼십 번 때는 삼십이, 삼십오, 삼십칠, 삼십구 번, 그 다음에 사십 번 때는 사십이 번 이렇게 선택됐고요. 어, 지금 보니까 어, 열세 개의 번호가 있고요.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번호가 작게 나왔네요. 이 중에서는, 어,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만 여러분들이 번호를 뽑으시고 나머지는 전부 제외수로 쓰는 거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아까와 같습니다. 궁합이 높은 번호와 오 주 정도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평균을 내서 패턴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니까요. 그 방법도 한번 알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loex club 엑셀 조합기 시뮬레이션 시간이고요. 어, 지난주에 제가 하나 실수한 게 있는데요. 뭐냐면 요거를 안 알려드렸네요. 최근 십 주를 보시면 요 팔백칠십삼 회로 돼 있는데요. 만약에 팔백칠십오 회가 시뮬레이션이니까 요거는 팔백칠십사 회로 바꿔주셔야 이제 회차별 그 당번을 참조하고요. 어차피 이 삼과 삼에서 이를 참고했던 것도 어, 지금 십사, 십칠, 십구 번이 나오니까 요 당번이 포함돼, 지난주에는 다 당번이 포함됐죠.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. 요번 주에, 아, 요번 시간에는 이제 다음 차 궁합수 있죠. 음, 궁합이 좋았던 번호, 근데 요 중에서 하나가 출연했는데 요것도 한번 패턴으로 써보죠. 뭐 러프한 패턴으로 쓰면 되니까 조건을 줘가지고 한 번으로 써게, 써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조건 줬고요. 자, 여기서 세 개 뭐 하나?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? 세 개 하나로 이렇게 주고요. 잠시만요. 다음 차 궁합수는 이렇게 해서 저장해야 되고, 제외하고요. 자, 이걸 가지고 이제 패턴으로 써볼 건데요. 물론 이제 잘 나오진 않죠. 아무래도 세 개 하나니까 뭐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네 개, 뭐 네 개, 뭐 네 개. 만약에 다음 차 궁합수에서 이렇게 백삼십사 개가 제외가 되네요. 근데 여기서 두 개를 해보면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오히려 또 나머지 게 올라가네요. 뭐 사 등 정도는 나오는 것 같고요. 일단 제외수, 여러분들 이게 중간에 보신 분들 혹시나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. 제외수에 대한 건 여러분들이 허들을 넘으셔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, 이제 조합 패턴을 이제 하나씩 넣기 시작할 건데요. 보시면 네 개까지는 뭐 나오는 것 같아요. 네 개는 나오고 뭐 오 등은 나오고요. 이렇게 네 개는 나오고 뭐 세 개짜리도 나오고 뭐 꽝이 될 때도 있죠. 뭐 네 개 나오고 두 개 하나로 이렇게 네 개, 지금 다섯 개가 나오는지 검증을 해볼 건데요. 물론 안 나오기도 하니깐요. 아, 아까 나왔군요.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네요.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죠. 지금 이게 이십이, 삼십, 요게 삼십사 정도로만 바뀌었어도 일 등 번호인데 어쨌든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고요. 러프한 번호라고 그래서 물론 하나 나온 패턴이지만 하나 나온 패턴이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조건을 어떻게 거냐에 따라서 약간은 또 확률을, 그러니까 여러분이 찍는 확률이겠죠. 진짜 확률이 아니죠. 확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조건이 되죠. 또 이렇게 해서 다음 차 궁합수 한번 이렇게 시뮬레이션까지 다 해봤고요. 또 이제 저희 이제 분석을 통해 가지고 다른 분석을 또 할 거고요. 어, 혹시 저희 또 이 조합기 말고 어, 조합번호 확인기라는 거 내용 아시고 계시나 모르겠는데요. 그거 이제, 그거는 이제 무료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한번 영상 보시고 필요한 기능을 다 싣고 한번 사용해 보고 싶다는 분들은 한번 저희한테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loex club 카페 오셔가지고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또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